그래서 그 천지의 신령한 기운을 감사하면서 내가 호흡을 하게 되면 그 다음 기절이에요. 그래서 우리가 기도할 때 왜 이것을 해야 되는가를 아셔야 돼요. 내가 어떤 여러분들이 원을 하고 막 무언가를 할 때, 예, 뭐 이거 이루어 주시면 할 때 보면 다들 마음들이 경직되어 있어요. 불안하고 안 되면 어떨까 하는데, 기쁨에 차서 감사로 충만해서 이미 그 몸에 이루어진 거죠. 마음에서는. 만사여의 아심통이 있습니다. 만사가 내 뜻대로 이루어진다. 예. 기도를 할 때, 무언가를 이루고자 농사를 지을 때 내가 감사로 충만해서 짓게 되면 그 결실은 너무도 풍요롭게 일어난다. 이건 지금 돈으로 살 수 없는 비결을 지금 알려드리는 거예요.
네.
그러니까 왜 지금 그 바쁜 중에 이 장에 이렇게 오게 되는가 하는 것은 본인의 복덕성이 열린 거예요. 박수를 한번 쳐주세요. 수백만 평 땅을, 개척 땅을 지금 농사를 짓는데, 와, 대단하더라고요. 그래서 왜 왔을까, 이 양반이. 예. 제대로 하시게 되면 한국을 먹여 살리시고, 우리 서산교당 수많은 사람들이 모일 수 있는 동력이 될 수 있겠죠. 예.